노란 문이 눈길을 끄는 한 공방에 행복 가득한 선물을 하러 찾아온 이가 있는데요. 바로 가수 봉은영 씨가 주인공을 만나러 왔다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꽃돼지가 반겨주는 이곳에서 첫 공연이 시작됩니다.
반짝 눈부신 날 짠하고 나타날 것 같아. 방금 짓궂은 그 표정, 문득 머리 위로 차가운 공기가 흐른다. 이젠 인사를 할 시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이라는 곳에서 이제 작업실을 가지고 있고요. 도자기로 도자 조형을 하고 사람들한테 행복과 행운을 전해주는 행복을 빚는 작가, 도자기 작가 민은희입니다.
생각해보면 똑같은 풍경, 하늘과 바람, 복잡한 도시. 오 그대여 눈을 감으면 나는 늘 여기서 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행운을 빌어줘요. 웃음을 보여줘요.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굿바이. 뒤돌아서지 마요. 쉼없이 달려가요. 노래가 멈추지 않도록. 수많은 이야기 끝없는 모험만이 그대와 함께이길.
흙을 빚고 색을 입혀 따뜻한 일상의 위로를 전하는 도자도형 민은희 작가를 만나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 석사동. 박물관과 초등학교를 사이에 두고 건물들이 즐비한데요. 그중에서도 화분에 꽃이 곱게 핀 여기에 오늘의 주인공이 운영하는 도예 공방이 있습니다. 이른 아침 1층에 자리한 아틀리에에 불을 켜는 은희 씨. 새로운 하루의 시작인데요. 보기엔 그다지 크지 않은 공간이지만 이 안에는 엄청난 양의 도자기들이 있습니다. 접시며 컵에 갖가지 그릇은 물론이고 도자기 인형 같은 작품까지 그 수를 셀 수 없을 정도죠.
여기는 이제 부분적으로 제가 아틀리에를 운영할 때 사람들을 만났을 때 가르치는 교육 공간이에요. 근데 이거 외에 제가 조형물이나 아니면 실제 제 작업으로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는 거는 또 다른 곳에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주인공 은희 씨가 매일같이 출근하는 이 공방은 작품 활동도 하면서 수업도 운영하는 곳인데요. 하지만 요새는 전시와 작품 활동으로 바빠 클래스는 잠시 쉬고 있다는군요. 오늘은 다음 전시 구상을 위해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 보는데요. 그렇다면 미술 중에서도 은희 씨가 도자조형 분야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미술을 잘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그거 빼고는 정말 똥손에 장난 아니거든요. <laughs> 그렇게 뭘 잘하는 것도 없고 길치에다가 막 음식도 잘 못하고 하는데, 근데 그 그림 그릴 때가 제일 좋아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저희 나라는 원래 그렇잖아요. 20살이 되고 대학을 졸업하면 어딘가에 입사를 해야 되고 아니면 자기 꿈을 펼쳐야 되는데 조금 늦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트이는 게. 그래서 뭐 노량진에서 공부도 했다가 그다음에 박물관에서 일도 했다가, 그래서 교육이 나한테 맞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선 잠깐 쉬고 다시 작업했던 게 저한테는 새로운 인생의 기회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한번 시작을 했는데 너무 재밌어서 그때부터 이렇게 확 뭔가가 되게 열심히 할 수 있는 또 다른 나의 터닝 포인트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던 은희 씨. 대학교에 들어가 본격적으로 도자 조형을 시작했는데요. 새로운 분야의 재미를 느끼기도 잠시, 남편을 만나 결혼도 하고 아이를 낳으며 공백이 생겼다죠. 당시 공허함에 힘들었지만 다시 한번 도자기를 손에 잡으면서 참고 있던 예술혼이 폭발했습니다. 이제 작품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은희 씨. 하나하나 손끝에서 빚어지는 도자기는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지는지 궁금한데요.
도자기는 여러 가지 성형 방법이 있어요. 성형이라는 건 만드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쉽게 얘기해서 길게 뱀처럼 만든 다음에 돌돌돌 말아서 그걸로 형태를 만드는 코일링 기법이 있고요. 물레, 우리가 얘기했던 물레에 놓고서 빙글빙글 도는 물레에서 물레 성형이 있고요. 지금 뒤에 있는 이런 도자기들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거는 캐스팅 기법이라는 기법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종 만들 때 거푸집을 만들듯이 석고로 거푸집을 만들고 흙물을 넣어서 캐스팅 작업을 해서 그 똑같은 것들을 이제 형태를 만들어서 뽑아내는 작업이고, 그렇게 형태를 만들고 나서 이거를 그늘에서 건조를 시켜요. 건조를 시킨 다음에 요것을 갖다가 한번 가마에다가 굽게 되는데 그걸 초벌이라고 해요. 초벌의 온도는 보통 800에서 1000도 정도 되고요. 그 도자기에다가 이제 돼지 위에 그림을 그리듯이 도자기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요. 식기로 사용하는 거는 유약이라는 걸 발라요. 그리고 제가 하는 조형에는 부분 부분 도자 유약을 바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재벌 소성으로 들어가는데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흙으로 도자기를 성형한 뒤 그늘에서 건조합니다. 이렇게 잘 마른 점토 기물은 가마실로 가져가는데요. 이제 고온의 가마에 넣고 초벌구이를 해줍니다. 초벌이 끝난 도자기는 색칠을 하는데요. 이 중 식기류는 유약을 바르지만 은희 씨 작품들엔 거의 필요 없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재벌구이를 하면 도자기 조직이 단단하게 구워지며 완성되는 거죠. 그렇다면 작품의 주제 선정이나 구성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평범 속에서 찾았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시대에 나의 가족과 가정에 대해서 나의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미술을 다시 시작하고 이게 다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 어떤 식으로 나가야 되는지 방법을 대학 때는 교수님이 계시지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주제는 딱 하나, 희망, 그리고 행복, 행운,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작가마다 자신만의 특징이 있듯 은희 씨 작품에도 대표적인 문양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녀가 주제로 생각하는 행운의 상징 네잎클로버인데요. 작품마다 촘촘하게 새겨 넣어 사람들에게 일상 속 작은 행운을 빌어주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뭔가 굉장히 분주하네요.
상반기 아트페어를 많이 나가가지고 아트페어에 나갔던 돼지들이 지역별로 나가 있는 걸 좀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이 골프 돼지 같은 경우는 경주에서 나갔던 돼지고요. 지금 요 용이 그려져 있는 야구 돼지는 1월에 대만에 나갔던 돼지고, 고래를 타고 있는 이 돼지는 부산에서 갔던 돼지라서 이 돼지들을 지금 좀 정리를 해서 사진을 붙여놔야 어디에 어떤 돼지가 깨지지 않고 잘 있는지를 알아서 지금 오늘 좀 날을 잡은 김에 좀 정리를 하고 있어요.
작품이 인기를 끌어 전국 곳곳 전시회에 출품해온 은희 씨. 이를 미처 다 정리하기도 힘들 만큼 행복하고 정신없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다는데요.
이번엔 춘천에서 열리는 전시회에도 작품을 선보이게 됐습니다.
오늘은 제가 야외 조각전에 작품을 출품하게 됐고요. 여기는 춘천 MBC 야외 조각 마당이라 그래야 되나요? 정원이고요. 저는 이제 춘천에서 살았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MBC 야외 조각전을 할 때 와서 많이 봤어요. 어릴 적 추억도 많고요. 근데 미술을 하고 나서 작가로서 여기 이제 초대가 되어서 다시 오게 되니까 너무 감회도 좀 새롭고, 그다음에 좋고, 그다음에 내가 이렇게 반이 바뀌었구나, 컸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게 춘천 의암호반을 배경으로 은희 씨의 작품도 당당히 자리 잡았는데요. 동화적인 감성과 유쾌한 스토리가 담긴 이 작품의 제목은 뭔가요?
제가 행운 배달부라는 주제로 전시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여태 동안 했던 돼지는 행운을 주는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제가 제 자신이 캐릭터가 되어서 사람들한테 제 작품으로 이렇게 행운과 행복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근데 요새는 배달이나 택배를 기다리는 그 마음이 되게 두근두근 되잖아요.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이제 행운을 배달하는 모습을 돼지 캐릭터로 집어넣어서 이제 재미있게, 그다음에 좀 유쾌하게 한 작품이에요.
그녀는 수십 번의 단체전과 개인전에 세계 곳곳에서 아트페어와 비엔날레까지 쉬지 않고 예술 세계를 선보였습니다. 그럼 희망을 전하는 그녀의 대표적인 작품 세계를 살짝 들여다볼까요?
제가 인생 처음으로 했던 게 대구에서 판매를 했거든요. 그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무조건 작가가 이렇게 뭐 작품성을 가지고 예술의 혼을 태우기도 하지만 누군가의 컬렉터가 내 작품을 좋아서 거기서 이렇게 직접 이렇게 사가지고 간다는 그 자체가 좀 감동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대구에서 그때를 잊을 수가 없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홍콩에 가서 이제 판매 전시를 했었는데 너무나 많은 사진을 찍으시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하나도 못 팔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너무 실망해서 왔었어요. 뭐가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게 된 두 가지 전시였던 것 같아요.
여전히 열정이 식지 않은 은희 씨는 본인의 전시만큼이나 다른 작가들의 작품을 보는 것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늘 열린 마음으로 아이디어를 얻고 생각의 한계를 벗어난다는군요.
작가는 항상 작업을 해야 되는 시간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요. 그만큼 또 새로운 거를 봐야 될 시기도 꼭 있는 것 같아요. 최대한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는 많이 보고 또 푹 쉬면서 또 이렇게도 보고 커피 한 잔 마시면 저렇게도 보고 하고 있는 거예요. 또 다음 또 작품을 구상하기도 하고 그런 기회인 것 같아요.
며칠이 지난 어느 날의 오후,
에이구, 잘 만들어졌어.
언제나 든든한 지원군 아버지가 도예 공방을 찾았는데요. 은희 씨에게 필요한 뭔가를 들고 오셨답니다. 바쁜 은희 씨를 대신해 어디론가 가고 있는 아버지 흥식 씨.
아, 저기 유포리 가르라고 그래, 창고에. 작업장에. 작업장에 어저께 그 작품한 밑 바닥 재료를 거기서 만들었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 거기다 놔뒀기 때문에 그 작업해가지고 그거 가지러 가요.
드디어 창고이자 작업장에 도착했는데요. 한두 번 다녀본 게 아닌 듯 모든 행동이 자연스럽습니다. 은희 씨 작품 중에는 나무 받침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렇게 종종 아버지가 재료를 구해다 주곤 하죠.
에이구, 잘 만들어졌어.
어렸을 때도 대학 다닐 때도 그랬고, 예. 미술을 시켜주신 허락을 물론 부모님이 해주셨지만 아빠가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근데 되게 못돼가지고 딸들은 아빠가 도와주시니까 아빠를 점점 더 시키더라고요. <laughs> 근데 정말 이렇게 너무 바쁘거나 그럴 때 이렇게 잊어버리거나 그럴 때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빠가 옆에서 그냥 알아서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 주변 사람들이랑 되게 다 친해요. 앞에 닭갈비 아저씨, 뭐 파스타집 아줌마 다 친해요, 여기 동네 사람들은. 근데 그런 거를 제가 못하는데 잘 살 수 있게 항상 지금의 얘기를 하는 거지만 어렸을 때부터 다 도와주시면서 어른이 되는 법을 좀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40년 넘는 직장 생활을 퇴직하고 아버지 흥식 씨는 은희 씨의 조력자로 큰 도움을 주고 계신데요. 이런 아버지의 사랑과 응원으로 은희 씨는 지금까지 작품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 나이가 40이 넘었는데 애들도 커가는 중에서도 자기가 추구하는 목표를 간다는 건 쉽지 않거든요. 이만큼 성장을 했다 하는 거는 모든 우리 가족도 있지만 자기 본인의 노력이 그만큼 치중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도 공방에서 흙을 만지는 은희 씨. 작가는 철이 들면 안 된다고 말하곤 하는데요. 여전히 궁금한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그녀는 가고 싶은 곳도 수두룩하다고 합니다.
저는 전시를 좀 더 해보고 싶어요. 새로운 데서. 유럽도 가고 싶고 동남아도 다르게 못 가본 데도 가고 싶고, 그렇게 하면 좀 더 나한테 더 새로운 게 자극이 오지 않을까. 그다음에 또 하나는 춘천에서 한번 해볼까 <laughs> 지금 정말로 생각 중이에요. 춘천에서 전시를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나머지는 지금처럼 계속해서 좀 열심히 작업하고 개인전 또 소식 전해드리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우린 젊고 서로 사랑을 했구나. 눈물 같은 시간의 강 위에 떠내려가는 건 한 다발의 추억. 그렇게 이제 뒤돌아보니 젊음도 사랑도 아주 소중했구나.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어디로 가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헤어진 모습 이대로.
네, 이제 마지막 곡을 앞두고 있는데 아버님께 선물이 하나 도착을 했는데요.
네, 네.
네, 편지가 한 통 왔어요.
선물이요?
네, 그러면은 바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빠 실망하는 것 같아요. <laughs>
살랑살랑 밤바람에 아빠랑 바라보던 별들은 반짝이는 보석처럼 빛났습니다. 어릴 적 마음에는 그 별을 손에 펴서 주머니에 넣으면 부자가 될 것 같았고 그 빛을 삼키면 빛나는 사람이 될 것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바라보는 시간은 가슴 가득 별빛으로 채워주었고 지금은 반짝이는 내 아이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아빠, 언제나 꿈꿀 수 있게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여전히 아빠 옆에 있고 싶은 딸 은희가 드립니다. 네. <laughs> 작가님께서 이제 아버님을 위해서 편지를 한 통 준비해 주셨는데 혹시 어떻게 들으셨는지.
가끔씩 가다 이렇게 둘이 만나도 이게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바쁜 거 있냐? 응? 야, 건강하게 그냥 좀 몸도 챙기면서 해라. 근데 이런 말 이외에는 뭐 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애들, 야, 학교 잘 갔니? 뭐 이런 게 그냥 형식적, 형상적으로 이게 평생 이제 지나온 건데, 이 편지에 별과 달 뭐 이런 내용 들으면 마음이 찡해요. 이 마음속으로만 뭐 사랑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기회에 들어서 은희야, 진짜 사랑한다. 그리고 엄마 아빠가 너 많이 사랑하고 언니도 너희 가족 다 사랑하고 다 같이 사랑하는 거니까 서로 사랑 주고 사랑받는 그런 행운이 있는 날이 매일매일 봤으면 좋겠어. 사랑한다.
평소엔 고마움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딸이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 선물입니다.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하나가득 슬픔뿐이네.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가 돌아앉았네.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3등 3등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우리의 사랑이 깨진다 해도 모든 것을 한꺼번에 잃는다 해도 우리들 가슴 속에 뚜렷이 있다 한 마리 예쁜 고래 하나가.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자 떠나자 동해 바다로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형태를 빚고 문양을 그리며 그 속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도자조형 작가 은희 씨. 지치지 않는 열정 속에 또 어떤 작품을 선보일지 그녀의 다음 전시가 기다려집니다.
라라라 이 도시에 난 어디쯤 멈춰서 있는 건지. 라라라 이 도시에 난 앞으로 가고는 있는 건지.
당신의 삶을 음악으로 플레이한다면 어떤 장르로, 어떤 구간으로, 어떤 노랫말로 플레이하고 싶으신가요? 당신의 삶을 당신만의 음악으로 플레이하고 싶습니다. 휴먼 뮤직 다큐멘터리 보통의 존재 참여 신청은 원주MBC 홈페이지 참여 신청 게시판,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다이렉트 메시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